네, 안녕하십니까, 이삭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십일 월요일이고요. 다섯 시 반입니다. 오늘도 아침 러닝을 하러 나왔고요. 오늘은 제가 러닝크루에 초대를 받았습니다. 여기 아는 지인분이 러닝크루에 초대를 해주셔가지고 이따가 퇴근하고 한번 가볼 계획입니다. 일단 아침 러닝 다녀오겠습니다. 자, 그러면 가시죠. 자, 출발! 아, 아침 러닝 이렇게 맨날 하는 게 쉽지가 않은데 꾸준히 하다 보면 되게 좋습니다. 아침 러닝. 오늘도 날씨가 춥습니다. 지금 십일 도고요. 이따 오후에는 또 한 이십오 도까지 올라간다 하더라고요. 자, 이제 러닝 끝. 사 점 칠 뛰었네요. 그리고 제가 이번 주 목표를 또 잡았는데 백삼십 킬로미터는 또 뛰자 이 생각을 했습니다. 일단 백삼십을 미니멈으로 깔아두자 요 생각으로, 어, 계속 갈 것 같습니다. 자, 우선 들어가서 출근 준비하고 나오겠습니다. 네, 이제 퇴근하고 왔습니다. 지금 시간이 여섯 시 이십사 분이거든요. 여기서 거기 크루 모임 장소까지 육 킬로미터 정도 나오더라고요. 그러면 한 육 분 페이스로 가면 딱 괜찮을 것 같아서 일단 뛰어가겠습니다. 차로 가면 또 이십 분이더라고요. 차로 가나 뛰어가나 그래서 그냥 뛰어가겠습니다. 가시죠. 요즘 시드니에도 러닝 크루가 되게 많이 생긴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뛰다 보면 막 여러 크루들이 되게 많습니다. 러닝 붐이긴 한가 봐요. 자, 이제 웬포로 진입했습니다. 여섯 시 사십팔 분. 여유있게 도착하겠네요. 자, 이제 다리 건너면 끝. 이제 다 왔는데 한 칠 분 남았네요. 조금 더 뛰고 올게요. 자, 여기 한번 찍고 다시 가겠습니다. 자, 이제 일곱 시 여기서 멈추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스태프 명찰 이런 것도 있네요.
네, 저, 저, 저희 스태프.
아, 멋있네요. 여기 완전 체계적으로 잘 돼 있네요. 이 크루는.
어, 체계적으로 잘 됐죠. 이런 것도 잘 돼 있어요.
네, 아, 멋집니다. 여기가 호주에서 한인 크루 중에 제일 많지 않나요?
아, 진짜. 아, 맞, 맞, 맞아요. 지금 한 백삼십.
그죠?
제일 핫합니다.
우와, 인기 많네요.
어, 핫하죠. 네.
번창하시길. 옷도 완전 다 맞춰놨네.
아, 저희 지금 이거 여러 가지 디자인.
네. 그래도 아시는 분들이 좀 계셔가지고 조금 덜 어색하네요.
자, 이제 출발하네요.
아래 갔다가 이제 왼포다리 해서 오 킬로미터.
키로수는 어떻게 되나요? 오 킬로미터?
네.
오케이, 가시죠. 자, 오늘은 키키 누나랑 같이 뛰겠습니다.
네.
아, 강아지도 이렇게 데리고 나오구나.
어,
여기는 페이스가 몇 분대로 나뉘어져 있나요?
사삼공, 오공공, 그 다음에 육, 육공공, 그 다음에 육삼공. 같이.
사삼공도 있어요?
사삼공 맨 앞에 축구하셨던 분들이랑.
오, 와, 사삼공 오 킬로미터 뛰는 거예요?
네.
빠르신 분들 많으시네요, 여기.
그리고 막 오 킬로미터 부족하신 분들은 미리 한번 이렇게 여섯 시, 여섯 시 이십 분에 만나서 뛰고 이제 같이 오 킬로미터 또 조인하시고.
네. 네. 아, 그렇구나. 여러분, 런투유 많이 와주세요.
많이 와주세요.
네. 누나, 우리 이거 오 킬로미터 뛰고 나서 일단 뭐 하나요?
네. 스트레칭
아, 스트레칭하고, 그 다음 일정이, 네.
하고 오늘은 음료수 같이 마시면서 뭐 기다릴 사람 기다리고 그러고 나서 방향제, 런투유 방향제.
네. 네. 방향제도 만들었어요?
회원이 협찬해 주셔가지고 알 모양으로 화이팅!
네. 와. 네.
어, 유튜브 가로 저희가 영상도 제공해
<laughs> 네.
으쌰으쌰 해서 이런 분위기를 만들어야 사람들 좀 더 참여율도 높고, 한 달에 사실 한 번 안 달리면은 러닝크루 있을 이유가 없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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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그걸 관리하는데도 백삼십육 명이 다 달려요. 여기 와서 정기런 안 하더라도 인증하면 되니까 인증해서 올리고.
네. 아, 그럼 진짜 뛰시는 분들로만 가득한 방이네요.
그러니까 그쵸 그쵸.
아, 유령 회원 없고.
네.
관리 잘하고 계시네요, 방장님.
네 명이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 포토그래퍼님도 계십니다.
유튜버라서 가로로 가로로.
<laughs> 유튜버라서 가로로 찍어주신대. 이 방을 만든 목표가, 목적이 어떻게 되십니까? 어떤 목적으로 만드셨어요?
저희가 원래 다들 에너지가 있는, <laughs> 있는 사람들이어서 운동을 좀 체계적으로 해보자 해가지고 이렇게까지 커질 줄 몰랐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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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냥 만들어 봤는데, 이렇게 커질 줄 몰랐다.
인기, 인기가 이 정도일 줄 몰랐어요. 팔일오 이벤트 하고 그때가 규모가 정말 많이 커졌어요.
네. 와.
재외동포 중에서 팔일오 런을 주최한 게 저희가 처음이라고 그러더라고요.
네. 그래요?
어, 나라 밖에서. 네.
그러면 그거를 딱 잘 해가지고 타이밍이 잘 맞았네.
그러고 나서 사람들이 더 많이 줄었죠.
어, 잘 되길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가 이제 질주 타이밍인가?
질주!
수고하셨습니다.
아, 오늘 무리했어.
무리했어요?
어, 네.
물 드세요. 네, 이제 크루 러닝 끝났습니다. 어, 오늘 한번 뛰어보니까 이제 페이스별로 이렇게 딱딱 나눠져서 체계적으로 잘 돼 있고, 어, 운영진들이 관리를 또 잘 해주셔가지고 예, 크루가 활성화가 잘 돼 있네요.
오늘 재밌게 잘 뛰었습니다. 이거 뭐예요?
아, 이거 방향제예요.
어, 이거 여기서 만든 건가요?
어, 아니요. 저희 회원 중에 한 분이 기부해 주셨어요.
네. 아, 그래요?
근데 런투의 알 모양이어가지고 차에 두니까 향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네. 고맙습니다.
네, 하나씩 선물로 드릴게요.
어, 감사합니다. 여기 오니까 이런 것도 주네요. 좋습니다.
어,
자, 이렇게 스트레칭도 해주십니다. 둘, 둘, 셋. 다. 자, 지금 시간이 일곱 시 오십이 분입니다. 집까지 뛰어가면 한 여덟 시 반 되겠네요. 자, 그러면 저는 이제 가보겠습니다.
네.
오늘 감사했어요.
아, 오늘 너무 감사했어요.
네, 가볼게요. 빠이빠이. 자, 출발. 다시 뛰어가겠습니다. 지금 십이 킬로미터 이렇게 뛰었는데 집 가면 한 십칠 킬로미터, 십팔 킬로미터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아, 이제 끝났다. 다 왔다, 다 왔다. 아. 오. 끝. 십칠 점 사삼 뛰었네요. 오늘 이십이 킬로미터 뛰었고요. 아, 월요일날 사실 이렇게 뛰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그래도 이렇게 크루원들, 처음 보시는 분들이랑 이렇게 같이 뛰어보니까 어, 또 덕분에 마일리지를 채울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이번 주 한 주도 화이팅 하시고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Got me upside down, spinning around you. I wanna taste the ground, dance with the moon. Take a trip around your body.